헝그리앱 TV.
웹게임 연희몽상이 매력 가득한 wallpaper를 공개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웹게임 연희몽상은 중국 기사 중 하나인 삼국지 연의의 주요 장수들을 미소녀화한 독특한 컨셉트로 많은 관심을 받은 웹 실시간 전략 게임인데요. 국내에서는 무려 3년 만에 서비스를 재개하며 신규 아이템인 부강카드를 추가해 한층 더 진한 연희몽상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공개한 wallpaper는 작품의 주요 캐릭터인 유비와 조조, 손책을 비롯해 게임에 등장하는 46명의 미소녀 장수들의 매력이 한눈에 들어오도록 구성되어 있는데요. PC 버전 6종, 스마트폰 버전 4종의 wallpaper가 배포되고 PC의 경우 해상도에 맞춰 다운로드가 가능하도록 세심한 배려를 더했다고 하네요. 새로운 삼국지의 면모를 확인할 수 있는 게임 연희몽상, 미소녀 장수들을 만날 수 있는 고퀄리티 월페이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헝그리앱 TV.